안녕하세요. 호호호빵입니다. 네, 오늘은 2025년 5월 30일이고요. 네, 위믹스가 상장 폐지 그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한 거 이제 기각이 됐습니다. 그래서 뭐 뉴스보다는 이제 코인 시세가 먼저 움직여가지고 뭐 다들 아셨을 것 같고, 좀 움직이고 나서 한 3분 4분 뒤에 속보가 떠가지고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오후 4시 기점으로 해서 위믹스 가처분 기각 됐다는 속보가 나오고 있고, 지금 현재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이거에 대해서 뭐 제가 뭐 덧붙일 말은 없고요. 이건 그냥 뭐 기록용으로, 네, 이런 식으로 계속 뉴스는 쏟아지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뭐 근데 뭐 생각보다 뭐 좀 위믹스 가격이 좀 뭐 덜 빠진다, 뭐 그렇게 뭐 하실 수도 있는데 뭐 글쎄요. 네. 어쨌든 이런 식으로 지금 뭐 진행이 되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그 전에 거래소들이 밝힌 거, 그 5월 2일이었죠. 5월 2일. 5월 2일 그 15시에 위믹스 거래 지원 종료 발표한 거, 네, 그게 있어가지고, 그 다음에 위믹스 거래는 6월 2일 월요일 15시까지 거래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출금 지원은 2025년 7월 2일 수요일 15시까지 출금 지원이 됩니다. 네, 그리고 뭐 추후에 뭐 또 나오는 얘기가 있으면은, 네, 그거는 그 다음 방송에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뭐 제 바람과 다르게 연속적으로, 네, 결과가 나와서, 네, 그냥 뭐 좀 안타깝다는 얘기 밖에 할 게 없고요. 네, 이상입니다.